자, 카멘트라이 이 일차 출발! <laughs> 야, 뇌도 손가락도 아직 안 깼어. 큰일 났어. 감전! 감전, 감전. 아.
까비.
Electronic.
감전 걸리고 잡히면 거의 날아간다고 봐야 돼.
어, 맞아, 맞아. 그건 백 퍼센트야.
어, 나이스.
야.
앞에 앞에 터지고 용암 터지고.
용가리 지렁이 진짜.
정말. 아우, 씨. 여기 감전 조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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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어,
나, 나 성도골, 나 성도골, 나 성도골.
안 된다.
예, 어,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와야 돼요, 안 돼요.
살았어, 살았어. 안으로!
장막이 거치고 나서 나가야 돼. 장막이 거치고 나서. 지금.
지금. 아이씨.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간결해.
일,
이, 서로가 이걸 아까워.
사,
어, 어, 이거
어?
좀 밑으로 갔어, 좀 밑으로 갔어.
신성감 되겠다. 너에게 닿기를!
아, 안 닿는다.
까비, 까비, 까비.
안녕히 계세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똑같이 찍었는데 왜 이번에는 가다 말죠?
정면에서 날아오는 구슬에 한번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럼...
구슬에 걸리면 장애물처럼 인식돼서 돌아가는 느낌이랄까?
아니 근데 가끔씩 키보드가 안 먹힐 때가 있지 않아?
맞아, 안 먹힐 때.
어, 스킬도 그렇고. 어, 아니.
어, 어,
어. 어, 이거 뭐야?
아,
어.
죄송해요.
거 처음 아니야? 저기도 짬이 나오네.
아,
고정장판 조심, 고정장판, 고정장판.
아, 야야야야야야.
아, 나 잡혔어요, 잡혔어요.
다시 갈게요.
누워있어서 실제로 못 쳤어요.
저도 누워있어서 죽었어요. <laughs> 와우. 체력 없었어서 그냥 가는구나.
아우 도발, 아우 도발.
조심 먹어야 일단은.
아니야, 잠깐만.
누나 거의 거의 지금 거의 헬 게이트인 거기.
그러니까 어.
저기 조심 조심.
저 이거 이건 아파, 이건 아파.
야!
되겠다, 되겠다, 잘하면 되겠다, 잘하면 되겠다.
뭐야?
아, 됐다, 됐다.
나 저거 맞았다, 그 낙사.
레이저, 네.
어.
맞았어요.
카멘 얼굴이라도 좀 보자. 카멘 얼굴도 못 봤어.
와!
어? 누나 콤보 맞췄다. 누나 콤보. 야, 먼저 가놓고.
먼저 가지 마.
나 나 나 풀었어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가야 돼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어? 야, 근데 이거 왜 죽는 거야?
마우스 커서를 낙사 쪽으로 해서 끌고 가면 떨어지더라고.
여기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가지는 게 아니라 낭떠러지에 이렇게 비비게 되면 바로 낙사가 돼요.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갔더니 이러는구나.
스페이스바 준비.
야, 뭔가 스페이스바 준비에 귀신같이 튀어나갔어. 와.
부정 출발. 부정 출발.
어, 부정 출발. 음.
어디 가세요? 여기에요.
아, 아 이거 어 뭐야? 죽었는데?
뭐하냐?
됐니?
있어요?
업적 안 떴어 안 떴어.
그러면은 그 업적에 길치구나 이러면서 뜨는 거 아니야?
아, 괜히 상처받을 것 같아.
음.
솔 누나 방금 그쪽 위로 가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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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이걸 또 날카롭게 역시 공대장 눈썰미.
옛날 스타리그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야코즈 화이팅하고 출발하는 거 어떨까요?
아, 옛날 스타리그 느낌으로요? 자, 지금부터 카멘 레이드 야코즈의 이 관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코즈 화이팅! 나 주시 세 시로 왔어.
오케이.
나 밑에 거, 나 밑에 거.
나이스.
오케이.
해보니까 느낌 어떠냐고? 어머, 지랄. 이런 느낌? 전체 통틀어서 첫 초클 안 나올 것 같다고? 그래서 디렉터님이 포장할 필요를 못 느낀다 했잖아. 이유가 있었어.
그럼 성취감이 두 배가 될 것 같은데 깔깔깔.
어, 맞아 맞아.
네.
이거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방금 네, 하필 딱 튕겨져서 날아갔는데.
나간, 아, 근데 거기서 넘어갔어.
네.
와우, 와우.
돈이 암수 던질 거야 이제.
아들을 잘못 들었어.
바로 나와요 이거.
아들?
아,
이거 리트 할게요 저희 그러면 리트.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나도 아, 근데 저도 아드네요.
아하하, 스테이크 하나 내놔. 스테이크. <laughs> 그래도 오늘은 좀 낫다. 어제는 시작할 때 되게 손이 안 풀려가지고 막 그랬는데.
와, 이거 역대급 나왔다.
<laughs>
내 퍼스가 역대급으로 나왔다. 아.
다시 가자.
와, 미안합니다. 진짜 미안해.
다시 가자, 다시
뭔가 누가 역대급 뭐 이런 거 나오면은 절대 잘 안 돼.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일 분 십.
이, 이 다음에 지렁이. 야, 알, 알았었는데.
소소형 함수?
아니, 잠깐만요.
카운터.
카운터, 아이고.
아, 썼는데 경계를.
성공, 성공.
아니, 저기, 나 지금 계속 누워있기만 하는 것 같은데.
잡기.
잡혔어요.
나이스, 나이스.
누나 괜찮으시죠?
네. 야, 이번 판은 역대. 야, 찜질방이야, 나 계속. 이런 젠장.
지금. 내가 던질 거
미친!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거. 야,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강산이 형! 여기 버그 있어요.
어, 밑으로.
아래, 아래, 아래.
야, 내가 카운터 친 거는 왜 good 안 해줘?
나이스.
<laughs> 야, summoner가 카운터 치는 거 안 쉬워. 이거, 이거 어려운 건데, 이거.
짭.
아, 짭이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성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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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부. 어, 이 파티야, 거기.
야, 난 어떻게 못 가.
누구야?
난 거 같은데?
나이스.
너무 칼같이 반응했다. 미안.
아니요.
어?
아.
어, 어, 어,
어, 어, 와, 와, 어, 어,
이거 너 가까이 있어, 가까이.
어, 수건 돌리기, 수건 돌리기, 수건 돌리기.
수건 돌리기야 이거.
돌아, 돌아, 돌아.
어, 안 되면 써 그냥.
이거 시정 써야겠다.
야, 야, 시정.
시정. 갔어, 갔어, 갔을 거야.
이거 이거 잡는 거야. 이거 잡는 거야 우리. 딜 보라, 딜 보라.
딜 몰아, 다 몰아야 돼.
죽었다, 죽었다.
나, 나이스.
이러면은 열여덟 줄만 남았을 거야.
Nice.
Nice go 카운터.
내가 카운터.
Nice.
아, 번개. 아.
나이스. 생존했다.
Nice.
아우, 나이스.
잡았다. 이야. 나이스. 드디어 끝났다. 와.
삼켜라.
이 컷신을 보기 위해서 도대체 몇 시간을 박은 거냐. 오, 피닉스 날아가는 거 봐.
하나가 아닙니다.
뭐야? 어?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야. 카멘의 창이 모두를 노리고 있어.
아무래도 그가 우리를 눈치챈 것 같군요.
생존자들이 대피할 시간을 벌어야 한다. 우리가 카멘의 시선을 잡아둬야겠군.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일단 인사드리러 한번 가야겠죠 저희?
가야지.
일단 인사드리러 가죠 저희.
정령들이여, 내게 악을 추적할 힘.
어?
또 컷신 있네?
찾았어. 이쪽이야.
우와.
시화류 결.
지금입니다. 실리안.
저렇게 문을 열고 가는 거야? 이 문을 통해서 우리가 삼 관에 가는 거구나.
이곳이 카멘이 있는 곳.
야, 두려워서 가기가 겁난다. <laughs> 씨. 어, 저기 가서 싸우는 거잖아. 오, 카멘이다! 드디어!
이제 보네.
어, 너무 세 보이는데?
음.
어, 우리를 빨아들이는 것 같은데?
와, 와.
우리가 뛴 게 아니고.
와.
와, 얼마나 빨리 죽을라나. 카멘, 오!
개멋있어.
아,
나 어둠 군단 가입할래.
예?
놀았나? 놀았나?
너무 멋있잖아.
배신?
<laughs> 배신?
미안해 언니. 먼저 가입할게.
와, 뭐야?
창보단 칼이지.
와!
오, 도철. 야.
와, 대박.
어머!
와. 음.
진짜.
아, 우리 멋있다.
와!
우리 방금 너무
야, 진짜 겁나 멋있긴 했다. 무력인데? 무력이잖아, 저거.
어, 무력, 무력하러 가. 어우, 어우, 야, 이거 뭐야?
터져요.
우와, 치명상이래.
됐어, 무력 됐어.
어, 팔장 부셨네.
저놈의 흠.
와, 칼 잡는 것도 되게 멋있긴.
애 기믹 좀 맛볼게 저희끼리.
야, 이거 빨간색 뭐냐?
뭐야, 빨간색인가? 돌돌이가 돌돌이 이게 돌돌이.
오, 죽었다.
와우. 그냥
이거 죽어. 이거 맞으면 바로 죽는댔어.
스쳤더니 바로 죽는구나.
아, 저게 그 팔장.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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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야 돼. 외워야 돼.
뭘 외워, 뭘 외워, 뭘, 뭘.
안전구역 지금 나왔잖아요.
어디에 뭐가 뭔지 알아야 외우지, 진짜.
알비온 패턴이구나.
어, 알비온이야.
알비온.
야, 카멘은 오지도 않았는데 칼선에서 컷당하는 거야, 우리 지금? 카멘 형님, 아크라시아를 드리겠습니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소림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